코웨이 노블 공기청정기 투 필터 자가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노블 공기청정기 투 자가관리 포디 프리필터 관리법입니다. 자가관리 전 제품의 전원을 꼭 꺼주세요. 청정기 후면 덮개를 열고 필터 레버를 왼쪽으로 밀어 잠근 장치를 풀어준 후 필터 손잡이를 잡고 꺼내줍니다. 오염된 포디 프리필터를 분리해줍니다. 세척 가능한 곳으로 이동하여 샤워기로 입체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분사하며 세척해주세요. 이제 필터를 세워두고 외부면에 비스듬히 분사해 남은 먼지를 세척해줍니다. 더 꼼꼼한 세척을 원하시면 포디 프리필터의 결합부 하나를 분리해서 내부가 위쪽으로 오도록 펼쳐주세요. 먼저 내부를 샤워기로 분사해 세척해주신 다음 뒤집어서 외부도 세척해주세요. 세척이 끝난 포디 프리필터는 완전히 건조한 후 재장착해주세요. 자가관리 문의사항은 코웨이 고객센터 일오팔팔 오이공공으로 연락주시면 상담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